방탄조끼에 방탄유리까지 덮어쓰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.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. 대법원장 보고 청문회 나오너라. 이걸 뭐라 그럽니까? 적반하장 들어보셨죠? 도둑놈이 경찰봉, 경찰봉을 뺏어가 도둑놈이 경찰을 두들겨 패는 걸 적반하장이라 그러죠. 도적 적자입니다. 그게 적. <laughs> 그래서 이 도둑놈이 거꾸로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, 특검을 하겠다, 청문회를 불러 내가 망신을 주겠다. 이런 전 세계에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까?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또 탄핵을 했습니다. 그래서 탄핵만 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완전히 없애야 되겠다. 어제 여러분 티비 토론하는 거 보셨어요? 검사 수사한 것도 전부 거짓말이고 재판도 다 그냥 그는 엉터리다, 자기는 억울하다 이렇게 하는데, 저는 감옥에 갔다 온 거 아십니까? 제가 감옥을 두 번 갔어요. <laughs> 제가 운동권이에요. <laughs> 이 년 육 개월간 감옥살이를 했는데 감옥에 들어가 있으면은 망고에 뭐 잡혀갈 염려가 없으니까 방탄 유리도 필요 없고 방탄 조끼도 필요 없고 아내가 돈 달라 소리도 안 하고 <laughs> 망고에 편한답니다. 죄 많이 지은 사람 어디로 가야 됩니까?
감옥으로 이재명을.
저, 거기에 앉아 있으면 절대로 아무 조끼도 필요 없고 유리도 필요 없고 방탄법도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다 싹 없애가지고 검찰청을 아예 없애버립니다. 검찰청이라는 게 헌법에도 나와 있고 검사라는 게 다 나와 있는데 검사 전체가 헌법에 검사가 수사한다고 돼 있어요. 헌법에 나와 있는 검사도 싹 없애버리고 대법원장도 싹 그냥 숫자를 늘려가지고 지금은 열네 명인데 그걸 서른 명, 백 명으로 늘려가지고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, 예를 들면 뭐 이상한 사람 있죠. 여기 수염에 털 많이 나, 나고 거짓말 많이 시킨 사람, 이런 사람을 그냥 대법원장을 시키려고 하는데 이 말이 됩니까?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라는 거는 입법, 행정, 사법 아시죠? 입법은 국회를 말하고 행정은 대통령과 장관들을 말하고 사법은 대법원장과 법관들을 말하죠.
요것이 딱딱 나누어져 있어야 돼요. 딱딱 나누어져 있는 걸 뭐라 그러냐? 삼권 분립. 그렇죠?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입법부 국회에 백구십삼 석이 됐어요. 국회에 의석이 많으니까 이제 지 마음대로 대통령도 되고 또 대법원장부터 법관들도 지 마음대로 탄핵도 하고 마음대로 주무르겠다. 이게 뭡니까? 이게 바로 방탄 독재죠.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권 독재죠. 이걸 뭐라 그럽니까? 이걸 총통이라 그러죠. 대한민국의 총통 독재, 방탄 총통 독재를 한다는데 이게 저 같은 사람이 한다 그러면 또 모르는데 이게 완전히 죄 많이 지어서 지금 재판 다섯 개 받는 거 아시죠? 대장동부터 시작해서 법인카드를 왜 해가지고 어제도 티비 보셨죠? 뭐 사과만 뭐 이 점 육 톤인가 오 톤인가. 예, 코끼리가 먹어도 그렇게 다 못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, 그 법인카드부터 시작해서 온갖 북한에 또 돈을 갖다 준 백억을 갖다 줬어. 백억을. 북한에 백억 원을 갖다 줬는데 이렇게 백억을 갖다 주면은 북한은 지금 전 세계 유엔 제재를 받아가지고 유엔에서 북한에 만약 돈을 주거나 전략 물자를 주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만이 처벌받는 게 아니라 그 거래한 은행, 송금한 은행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처벌을 받아요. 그것이 바로 유엔에서 정한 이 차 제재가 있어요. Secondary boycott이라는 게 이 돈 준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그걸 보내준 은행까지도 전부 다 국제 거래를 중단시켜버리는 강력한 제재가 있는데 이거를 미국에 있는 워싱턴 한인 회장 제임스 신이라는 목사가 바로 이 고발을 해놨어요. 미국 국무부에 고발하고 또 미국 재무부에 고발하고 미국 유엔에 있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다가 다 고발해놨어요. 지금 오월 초에 고발했는데 이게 이제 재판이 진행될 겁니다. 수사하고 재판이 진행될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 미국만이 아니라 외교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되면은 미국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활동을 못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본인이 가야 될 곳은 어딥니까? 대통령이 아니라 정말 본인이 재판을 제대로 받고, 근데 자기 재판하는 사람도 재판을, 자기 재판은 다 지금 재판을 중단시켜 놨어요. 대통령이 되면 다 수도받도록 이런 법을 만들고, 또 자기가 지은 죄 중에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, 거짓말죄입니다. 거짓말죄 이런 거는 선거법의 거짓말죄는 아예 없애버렸어요. 제가 암만 거짓말해도 괜찮도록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까?